텍사스도 우크라이나 돈바스도 국가가 전쟁으로 뺏은 것이 아니라 먼저 인구가 넘어와 정착하면서 영토를 잃은 구조입니다. 우크라이나 돈바스의 시작도 전쟁이 아니라 인구 이동이었다. 우크라이나는 돈바스 지역의 탄광과 산업을 위해 러시아인들의 정착을 허락했습니다. 하지만 언어는 문화, 문화는 정체성, 정체성은 곧 정치입니다. 결국 돈바스 지역은 원주민인 우크라이나 인구보다 러시아 인구가 많아졌고 문화, 경제적 흐름은 러시아에 가까워졌습니다. 한 영토 안에서는 다수를 이루는 쪽이 자기 편의 정치를 원하는 건 당연합니다. 결국 돈바스의 다수 러시아인들은 러시아에 편입되기를 원하게 됩니다. 언어, 문화, 산업이 같으니 정치도 같아지길 원한 것입니다. 이것은 당연한 인간 본성입니다. 정체성 분리는 결국 돈바스 지역에서 사회적 충돌을 만들었습니다. 정치가 아니라 현장의 현실이 먼저 변했습니다. 같은 지역에서 우크라이나 사람과 러시아 사람 간의 분쟁이 이어졌습니다. 러시아는 결국 자국민 보호를 명분으로 돈바스 지역을 점령했습니다. 러시아인이 다수인 상황에서 민주주의 절차인 투표는 오히려 우크라이나가 영토를 빼앗기는 아이러니를 보여줍니다. 인구 침공이야 말로 소리 없는 전쟁입니다. 강한 나라가 아니라 인구가 많은 쪽이 바꾼 것입니다. 역사는 언제나 인구가 씁니다. 눈앞에 조그마한 이익을 위하다가 영토를 빼앗긴 멕시코와 우크라이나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